중구의회는 6월 7일부터 6월 17일까지 11일간 제248회 중구의회 제1차 정례회를 열었습니다. 중구의회는 회기 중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열어 2015년도 예비비 지출 승인과 2015년도 결산 승인을 심사했습니다. 중구의회는 상임위원회를 열어 12개의 안건을 심사했습니다. 중구의회는 6월 27일, 28일 양일간 제249회 임시회를 열어 후반기 의회 의장단을 선출하고 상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의정뉴스입니다. 제248회 제1차 정례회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먼저 6월 7일에 열린 개회식과 제1차 본회의 소식부터 전하겠습니다. 중구의회는 6월 7일 제248회 중구의회 제1차 정례회를 개회하고 제1차 본회의를 시작했습니다. 중구의회는 이번 회기 중 상임위원회를 열어 중구 노인복지회관 설치 및 운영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등 12개의 안건에 대해 심사할 예정이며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열어 2015년도 예비비 지출 승인과 2015년도 결산 승인 및 2016년도 제1차 추경안에 대해 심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제248회 중구의회 제1차 정례회의 회기를 6월 7일부터 6월 17일까지 11일간으로 결정했습니다. 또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을 임관만 의원, 유명복 의원, 김규찬 의원, 김영훈 의원, 이정재 의원, 한성수 의원으로 구성한 후 제1차 본회의를 마쳤습니다. 중구의회는 6월 8일부터 16일까지 6차례에 걸쳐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열었습니다. 자세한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중구의회는 이번 회기 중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2015년도 예비비 지출 승인의 건과 2015 회계연도 결산 승인의 건, 2016년도 일반 및 기타 특별회계 세입 세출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사했습니다. 2015년도 예비비 지출 승인에 관한 심사에서 2015년도 예비비 예산액 46억 1천여만 원 중 조직 개편에 따른 영종 용유지역 청사 신축에 4억 5천여만 원, 가뭄 대책에 따른 농업용 관정 개발에 1억 5천여만 원 등 총 4건 8억 2천여만 원을 집행한 것에 대해 예비비 지출 요건에 부합한 것으로 심사한 후 원안대로 가결했습니다.
이어서 2015 회계연도 결산 승인에 관한 심사에서 의원들은 불용액이 전년도보단 줄었으나 여전히 많고 순세계 잉여금이 전년도보다 82억 원 증가한 437억 원이라며 이는 주민들에게 쓰여야 할 세금이 제대로 사용되고 있지 않는 것이라고 질책했습니다. 앞으로는 정확한 산출 기초에 근거해 예산을 편성하고 예산 추계의 신뢰성을 높이는 등 효율적으로 예산을 집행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2016년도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 심사에서 의원들은 일반 회계 세입 예산은 원안대로 가결하였으나 세출 예산에서는 중구시설관리공단 조례 개정안이 총무위원회에서 본회의에 부의하지 않기로 의결됨에 따라 관련 예산 1억 3천여만 원을 증액해 편성하고 홍보체육진흥실에 편성된 전국 홍보매체 광고 예산 중 2억 원을 삭감하는 등 총 15억 4천여만 원을 삭감하고 증액분을 제외한 나머지 삭감액은 재해 및 재난 목적 예비비로 편성해 수정 가결했습니다. 예결위에서는 이번 심사에서 주민들의 삶과 직결된 곳에 예산이 우선 사용되었는가와 우선순위에서 밀려났는가를 집중해서 심사했다고 말하고 2017년도 예산을 편성할 때 해당 사업이 주민들의 삶에 직결되는 것인지 철저하게 검토하고 이런 사업에 대한 예산을 확보하는 데 노력해달라고 전했습니다. 인천광역시 중구의회는 이번 회기 중 총 12개의 안건을 상임위원회에서 심사했습니다. 총무위원회에서는 인천광역시 중구 향토문화유산 보호 조례안 등 4개의 안건에 대해 심사했습니다. 특히 인천광역시 중구 향토문화유산 보호 조례안은 국가 또는 시지정 문화재로 지정되지 않은 것 중 보존 가치가 인정되는 향토 문화유산에 대해 체계적으로 발굴하고 관리하는 것을 목적으로 발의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의원들은 향토 문화유산뿐만 아니라 역사 문화유산까지 해당 조례안에 포함되어야 하며 문화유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부족하고 객관적이고 공정한 선정 과정과 실효성 있는 조례 제정을 위해 중구청과 심도 있는 협의를 통해 새롭게 조례를 제정하자는 의견을 제시하고 표결을 통해 해당 안건을 부결시켰습니다. 이 밖에도 2개의 안건에 대해서는 원안 가결, 1개의 안건에 대해서는 부결했습니다. 주민복지건설위원회에서는 인천광역시 중구 긴급복지지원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8개의 안건을 심사했습니다. 특히 인천광역시 중구 음식물류 폐기물 발생 억제, 수집, 운반 및 재활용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심사에서 의원들은 단독주택 지역의 배출 방식을 현행 종량제 봉투에서 개별 전용 수거 용기에 의한 납부 필증 방식으로 전환하는 것에 대해 다른 지역에서 먼저 실시하고 있으나 냄새와 무단투기 등의 문제로 지적되고 있다며 다만 해당 조례안이 100% 전면 대체가 아닌 조례안 개정을 통해 폐기물 수거 방식을 추가해 제한된 지역에서 시범적으로 운영해보고 부작용이 없을 때 전면 실시하는 것에 대해 공감하고 원안대로 가결했습니다. 이 밖에도 6개의 안건에 대해서는 원안 가결, 1건의 안건에 대해서는 부결했습니다. 인천광역시 중구의회는 제2차 본회의를 열어 상임위를 통과한 안건들에 대해 의결했습니다. 관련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중구의회는 6월 17일 제2차 본회의를 열고 각 상임위별로 안건 심사 결과를 보고받은 후 인천광역시 중구 구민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9개의 안건을 상임위의 의견대로 원안 가결했습니다. 이어서 2016년도 제1회 추경안 등 예결위를 통과한 3개의 안건에 대해 심사 결과를 보고받고 예결위의 안대로 가결한 후 제248회 중구의회 제1차 정례회를 마쳤습니다. 인천광역시 중구의회는 6월 27일, 28일 양일간 임시회를 열어 후반기 의회 의장단을 선출하고 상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중구의회는 제249회 임시회를 열고 후반기 의장단과 상임위원회를 선임했습니다. 먼저 6월 27일 제1차 본회의를 열고 후반기 의장단 선출을 위한 투표를 실시했으며 후반기 의장에는 김철옥 의원이, 부의장에는 유명복 의원이 당선됐습니다. 이어서 6월 28일 제2차 본회의에서는 후반기 상임위원회를 선임했습니다. 운영총무위원회에는 임관만 의원, 김영훈 의원, 한성수 의원을 선임하고 김영훈 의원을 위원장으로 선출했습니다. 또한 원활한 위원회 운영을 위해 유명복 의원과 이정재 의원을 복수 상임위원으로 선임했습니다. 주민복지건설위원회에는 유명복 의원, 김규찬 의원, 이정재 의원을 선임하고 김규찬 의원을 위원장으로 선임했습니다. 또한 원활한 위원회 운영을 위해 임관만 의원과 한성수 의원을 복수 상임위원으로 선임했습니다. 이상으로 인천광역시 중구의회 의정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